당연하죠. 전 쓸 거예요. 쓸 거고 어떻게든 구해서 쓸 거예요. 내 아이가 그만큼 더 웃을 수 있는 일이고 내 아이 건강에 좋은 거라면 길 가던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도 어떤 부모가 아이가 아픈 걸 바라겠어요? 아이가 더 웃을 수 있는 걸 바라지? 13번에서 정말 혈당이 안 좋을 때는 한 20번까지 찔렀던 것 같아요. 근데 고사리잖아요, 손이. 고사리 같은 손에다가 이렇게 찔러댈 때마다 잘못 찌르면 솔직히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러면 아이가 울고, 아이가 울면 저도 또 마음이 아파서 같이 울고.
궁금한 대로 하고 싶지만 계속 아이의 손에 그 피를 내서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만큼 체크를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혈당 수치를 보려면은 그만큼 아이가 아프니까. 그래서 항상 저는 계속 그렇게 오랜 세월 지나면서 아이 몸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도대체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떻게 해서 혈당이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건지.
연속 혈당 측정기 같은 경우는 몸에 센서를 붙이는 거거든요. 센서에는 이제 낚싯줄 같이 가느다란 바늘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팔이라든지 그런 부위에 이제 붙이고, 그러면 이 안에서 계속 그 혈당을 읽어서 저 기계로 전송해주고, 그 기계로 전송된 게 또 핸드폰까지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부모 입장에서는 핸드폰 앱을 통해서 계속 아이의 혈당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원리예요.
저희 모임에 같이 나와서 아이가 이걸 쓰고 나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 그다음에 일일이 혈당 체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너무 좋아서 이제 저희도 부탁을 했죠. 이거 구매를 도와달라서 구매하는 방법도, 그다음에 핸드폰으로 연동하는 방법 이런 거를 다 배워서 이제 저희 아이도 쓰기 시작했어요.
아이도 캠핑을 많이 다녔어요. 그 전에는 캠핑을 못 보냈거든요. 근데 이제 뭐 태권도 학원이든 어디서든 캠핑을 갈 때 갔다 오라고 이제 주사는 자가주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핸드폰으로 혈당 보고 엄마 나 밥 못 먹으니까 주사 몇 개 문자 보내고 이제 자기가 주사 놓고 그런 생활로 해서 삶의 질이 많이 향상이 됐고요. 4학년 올라가면서부터는 엄마 나 혼자 방을 써볼래 해서 그전에는 저랑 같이 자다가 이제 방도 혼자 쓰고 그러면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됐죠.
식약처에서 고발을 당했고 그때 당시에 이제 뭐 1차 조사로 끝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현재 3차까지 진행을 했고요. 의료기기법 26조 1항에 무허가 의료기기를 수입하고 또 수입 판매하고 그다음에 제조 판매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고, 의료기기법 24조에서 그런 무허가 의료기기를 국내에 이제 광고했다는 그런 혐의를 두 가지를 받고 있고요. 24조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의료기기는 해외에서 다 FDA CE 승인을 다 받고 유해성이 없다는 거를 입증된 기기거든요. 근데 이런 기기들조차도 국내에서 무허가 되었다는 이유로 이런 것들을 같은 질환을 가진 사람들하고 정보 공유도 못하게 하는 게 지금 24조, 의료기기법 24조거든요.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같은 질환을 가진 사람들하고 정보를 나누는 것조차 못하게 한다면, 그렇게 하려면 국가가 알아서 이런 좋은 의료기기를 먼저 소개하고 저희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국가가 그런 역할을 해주지도 않고 저희가 하는 것조차 막는다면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의료기기법 24조는 반드시 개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왜 불법인지에 대한 이유를 먼저 밝히고 그 기계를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찾았지, 아이의 손에 다시 그 혈당 체크를 하는 생활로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연희야, 앞으로 연희가 살아갈 세상은 지금 살고 있고 또 살아왔던 세상보다는 훨씬 좋은 세상이 될 거니까 희망 잃지 말고 혈당 조절도 잘하고 씩씩하게 잘 살아보자. 화이팅!